안녕하세요, 부동산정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 원룸이 월세로 나와서 한번 소개시켜드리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위치는 둔전역 바로 앞에 있고요. 면적은 대략 한 4평 가량 됩니다. 그리고 월세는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35만원입니다. 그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요, 여기 신발장이 이렇게 보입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원룸이라서 뭐 특별한 내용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방인데요. TV 이렇게 있고요. 냉장고 있습니다. 욕실을 한번 보시겠는데요. 평범한 그런 원룸 건물이에요. 근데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월세가 좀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보통은 지금 한 40만원 정도 하는데 월세가 지금 35만원에 이렇게 나와서 한번 소개시켜드리러 왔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잠깐 불을 좀 잠깐 켤게요. 이쪽이 바로 보시면은 주방인데요. 싱크대, 인덕션, 그리고 이동식 식탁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룸은 공간이 많이 협소하니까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동식 식탁을 썼고요. 그리고 수압 한번, 네, 수압이 아주 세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인덕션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는 찬장, 네, 뭐 그렇게 뭐 좋고, 제가 오늘 이 소개시켜 드린 거는 뭐 좋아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린 게 아니라 다른 원룸이랑 뭐 특별하게 다른 거는 없지만 월세가 좀 저렴하게 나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이고요. 보일러실에 보시면은 이렇게 세탁기가 위치하게 있습니다. 옵션은 TV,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이렇게 있고요. 뭐 필요한 거는 다 있어요. 그래서 대신에 면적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옷이 많은 그 여성분들에게는 그렇게 추천할 수 없고요. 그냥 이제 직장을 다니시면서 이제 숙소 개념으로 사용하실 분들에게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관리비 다 포함되어 있고요. TV, 인터넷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처음 원룸을 한번 같이 둘러봤는데요. 다시 한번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둔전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35만원입니다. 이 부분은 약간 조정이 가능한 부분이어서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